어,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땜장이 너무 사기 싫은데? 차라리 서리기사에 사자. 유건이랑 태고 상성? 음... 태고가 잘 크면은 뭐 좀 빡세긴 한데 그래도 유건이 앞서지 않나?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아! 일단 떴으니까 쓴다. 나이트, 나이트 뭐 다리기사만 잘 주면.
서리기사 태고.
아이, 켄테로스님 십사 개월 구독량일 것 같습니다. 서리기사 태고 같은 소리 하지마. 영파 이성 vs 서리기사 이성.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신대인가? 설마.
나의 질서는 혼돈.
이번 판 암살도 좀 많을 것 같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나이트나 한번 해볼까?
너희야.
왠지 나도 대회를 보고 나니까 나이트 뽕맛이 좀 차올라가지고 나이트 해보고 싶네. 버서커를 줘야 나 버서커로 빌드업을 하지. <laughs> 줘봐 일단. 뭐가 됐든 간에.
칼의 살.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저기 뭐 드워프야. I might be red, but I ain't shy.
일단 레벨업 하면서 해보죠. 그래야 뭐 버스커가 됐든 뭐든 뭐가 됐든 용기사가 됐든 뭐라도 럭키를 하나 먹을 수 있겠지. 비가 왔어? 비 오는 날 집에 있는 건 좋은데 밖에 나가는 건 싫지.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보석은 연구하려고 모으는 거다, 냐옹. 예뻐서가 아니라.
우리 달이라고 나를 제어할 수 없어.
<laughs> 간다.
아, 그냥 가로등이잖아.
늑인 삼 종 세트. 맞지? 왜, 왜? 요즘에 늑인 초반에 넣어놓으면 겁나 센데. 상대도 늑인 삼 종 세트네. 와, 조졌다리. 우리 늑인 변신, 상대 늑인 변신 못했고 우리 늑인 변신했어. 나이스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laughs> 어, 세게 때리려고 기분 좋았을 텐데 어림도 없지, 이 친구야.
널 위해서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레벨업을 하고 싶긴 한데 인간은 팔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하자. <laughs> 어, 따 많다 많아. 뭐가 약해? 겁나 세지. 미쳐 날뛴다니까? 아, 이거 느낌 변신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안 돼! 아, 십 딜밖에 못 때렸어.
커다란 고양이라고?
오, 쉣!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보석은 연구하려고 모으는 거다냐옹. 예.
<laughs> 아씨, 그래도 이, 이 나이트 받는 게 낫겠지? 이성인데 그래도. 금제는 팔아도 되겠다. 오체 쿠키 말고 비스켓처럼 쓰, 생긴 거 그거 뭐 상자 사는데 쓰지 않나요? 상자 사는데 쓸 것 같은데. 야, 이거 잠깐만, 돌멩이 억까당할 것 같은데 느낌이? 야, 잠깐만 잠깐만. 와씨, 건방지게 육 레벨을 찍어?
널 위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달게 받아라. 오? 쉣! 어? 아, 야, 이, 이거 이게 맞지 않나? 이게 맞지 않아요? 느낌보다는 거붕이지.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않나? 일 등 만나면은 영파네. 이기면은 연승골도 먹을 수 있어. 나이스. 오, 지옥기사 스킬 여기다 쓰면 좋아요. 야, 스타트 미쳤다리. 겁나 좋다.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삼 인간까지? 아, 안되나? 아, 이거 reroll 돌려서 삼 인간 먹고 싶은데? 카운팅이나 좀 해보자. 삼 등 안 만났나? 그러네. 그냥 레벨업 할까도 싶. 아씨, 나 방금 에어컨 끝나는 거 마이크를 껐네. 아씨, 정신 못 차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일단 벌어. 순위.
널 아주 잘게 썰었어. 저녁으로 요리해주지.
아, 인간, 인간도 먹고 싶다.
걱정하지 마.
나 지금 엄청 세. 오, 징그럽다, 징그러워. <laughs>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이거 그냥 이대로 돈 모아도 될 것 같은데? 나 지금 엄청 센데? 굳이 돈 쓸 필요가 없는데? 물정이성, 연패 나이트, 아 연패 암살. 그러니까 십오 화까지는 좀 게임 편할 듯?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아, 하필이면 영묘. 달의 기사 안 나오는 거 조금 아쉽다. 인간도 좀 잡아야 되고. 팔 렙 찍고 한번 바닥 찍어볼까? 여긴 안돼. 인간, 인간 들고 가야지. 한 삼십 원만 먹어도 돼요. 어, 또 버붕이 세다. 버붕 세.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응? 야, 장로 나온 건 좋은데? 화염의 마법사 어디 갔어? 이거 박쥐는 팔게요. 이거 정신없다. 사정령. 아우, 야, 이씨. 어우, 판다 억까당하는 줄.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아, 좋다, 좋아.
내 칼날은 초승달처럼 날카롭지.
필요한 거 잘 나온다. 영묘 이제 보내줄까? 고민되네. 팔 렙 찍고 한번 돌리고 싶은데. 아, 이제 슬슬 육 인간 맞추고 싶었고, 나이트랑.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용기사.
대용은 잠시 쉬어야겠어.
사냥기사.
신성 기사단의 영광을 위하여!
일단 이렇게 가자. 일단 육 나이트 갈게. 느낌 말고 니나 하고 싶은데? 안 쓸 것 같긴 하다. 그리고 용기사 찾아가지고.
팔자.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미쳐.
신조가 있는 자객이 된다.
장렬하는 불 발사!
아, 이거 급발진인데. <laughs> 모르겠다. 아, 다리기사 일성이고 조금 아쉬운데? 좀 많이 급발진 하긴 하-, 했거든요? 육 인간 먹을 수 있으니까. 전사 있는 거 불편해. 아, 나 이거 전사한테 주기 싫은데? 오케이. 아, 나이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
다리기사? 십 원까지만 써볼까?
장렬하는 불 발사!
아우, 더럽게 안 나온다. 아이씨. 나 이거 연승 끊기면은 날아가는데? 아, 장로 궁 어디다 써? 아, 미치, 졌다, 나 이거. 아니, 나 이겼네? <laughs> 님들 미안하지만 미리 보기로 봤어요. 연승이 불이 안 꺼졌기 때문에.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버붕이라도 좀 이성 되면은 좋을 것 같은데. 버붕이 이성 되면 그냥 바로 레벨업 하면 되거든요. 레벨업 하고 버붕이 캐리 쓰면 되거든. 으, 메이지? 근데 아직 구매는 아니야. 충분히 이길만 한데요. 졌니? 이겼다, 이겼다. 후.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어, 장로 이성 좋아. 얘 나중에 찾자. <laughs> 돈 없다, 돈 없어. 이러면 십 레벨 가서 이빙아 넣어서 하면 되는데 책은 아껴도 될 것 같은데요? 가면 좋아. 장로 이성이라 마템 하나, 아, 고르는 거 조금 아쉽기도 하고. 얘 내 연승 먹으려고 돈 다 털었는데 못 먹어갖고 나갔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이거 펄스 하나 하죠?
사자를 몰라보는군.
장로 이송이니까.
예언자가 말하길 난 뱀의 독에 중독되어 죽을 운명이라.
그리고 이거 책 이제 아낄게요. 레벨업 하고 버궁이 넣고 돌려.
Lizards, grasshoppers, crushed and boiled.
나이스.
내 칼날은 초승달처럼 날.
장갈게요. 좋다, 좋아. 어우, 다리기사 나와줘서 다행이다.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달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
십일 레벨 왔는데, 아니, 넣을 게 없네? 보붕이 하나 더? 이번 판 그리고 육 원 사학사가 없어서 되게 좋네요. 아, 초반에 영명호 빨로 연승 탄 게 너무 좋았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템은 그냥 키라 할까 싶기도 하고. 애들 상태가 다들 너무 안 좋은데? 뭔가? 야, 장로 이거 스킬 다 맞고 운명의 망토 켜지는 거 봐봐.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저런 건 대체 언제 고치려나 몰라. 버궁이 좋아.
신성한 빛을 찬양하라.
올릴 게 없어서 좀 돌려야겠는데?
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 음, 죽음의 냄새.
내 새로운 마술 한번 볼래요?
오씨, 올릴 게 없네? 사행기사 하나 더. 아, 모기, 모기 살 걸 그랬다. 깜빡했네. 이제 슬슬 마도사도 들고 와야 되는데. 근데 애들이 다들 너무 약해. 레벨도 다 낮고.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너무, 너무 두들겨 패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 붓 앞에 살아남을 목숨은 없다.
음, Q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음, low Q인가봐. 얘 말고는, 얘도 뭐 그렇다고 해서 성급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무지성 십 레벨 왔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내용은 자...
네가 심연을 들여다볼 때 나 역시 너를 들여다보리라.
사빙아? 와, 쉣.
용을 신성한
걱정하지 마. 뒤는 내가 봐주지.
쉣. 지금 장로가 이성이라 장로 빼기는 좀 아쉽거든요? 아, 지금 메이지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이제 그만 죽음에서 자유로워진다.
음. 안 쓸게요.
나도 가끔 내 조수를 강철 로봇으로 개조하고 싶단 말이야.
걱정하지 마.
마도사 하나 씨 들고 왔었어야 되는데 지금 마도사 안 들고 와갖고 육빙하를 못하네.
뒤는 내가 봐주지. 나만 믿으라고.
아, 요즘 나이트 일 티어야, 일 티어. 삼성작 하는 나이트 말고 레벨업 하는 나이트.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내 칼날은 초승달처럼 날카롭지.
무친?
난 창을 지배하면서
게임이 너무 one side하게 흘러가는데? 위기가 없으니까 별로 재미가 없다. 전승할 것 같은데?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Telepatio Ecus, I've seen your future.
오, 정말 멋진데?
음, 마도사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렇게 가자.
하지만 이젠
그러니까 뭐 빼기가 아쉽네. 마도사 안 쓰는 걸로 갈까요?
연계가 워낙에 좋긴 한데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연계 안 써도 될 것 같아서. 배신자 빼기가 되게 아쉬운 게 얘가 또 이게 변이 한 번으로 캐리해주는 경우가 너무 많아갖고. 사제? 버붕이 이성이라서 좀 빼기가 싫은데? 그러니까 빼면은 나이트는 얘 확정이고, 지금 뭐 복순이가 일성이니까 뭐 복순이, 복순이 뺀다고 치고, 점순이 이성 되면은 버붕이 뺄 것 같다. 버붕이 지금 이렇게 잘 나가는데 이거 빼야 되나? 싶기도 해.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키라.
네가 진짜 겁내야 할 건 내 무기가 아니라
빙하족의 운명은 내 손에 달렸다.
겸
달걀 그리는 법은 알지도 못하면서.
아, 왜 안 나와?
오, 정말 멋진데! 하지만 이젠 내 거야!
정말 무례하군.
애매하네. 애매해.
날 결혼식 주례로 초대한 줄 알았더니.
키라는 넣는데 맹독술사가 안 나와가지고 키라 시너지 받지 못하네. 신대한테 절대 안 지죠? 물정 삼성 으쩌라고 광신창 이성. <laughs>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아, 맹독이 하나 빨리 내놔. 장난하지 말고. 오케이. 거정은 빼자. 자리가 없다.
등깍.
예언자가 말하길 난 뱀의 독에 중독되어 죽을 운명이라.
이거 어, 예, 예, 예. 이걸 누구 줘야 되나? 사냥기사 쓸까? 이렇게 할까요? 용기사, 용기사 줘야겠다. 용기사. 빗자 이성. 근데 빗자를 광신창이가 되게 잘 잡아가지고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어, 어, 스턴? 아무것도 못하죠? 오, 조금 위험한디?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Telepacio Ecus. I've seen.
내 붓 앞에 살아남을 목숨은 없다.
이러면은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아우, 이 버붕이 일 잘해갖고 빼기 싫은데? 아니네. 뭐 생각보다 별거 안 했네? 아, 고민되네. 이게 무조건 마도사 쓰는 게 좋긴 하거든요, 사실. 이게 맞다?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어, 이게 마, 이게 맞아. 그리고 요거 마템 얘 주고, 요 광신창이 일렬 배치할게요. 아니야, 사제는 얘가 시간 벌어주는 게 있어갖고 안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나는 기술이 하나 더 있어.
예언자가 말하길 난 뱀의 독에 중독되어 죽을 운명이라더군.
아, 얘 자리 바꿨어야 되네. 요거 알은 다리기사 삼성한테 쓰면 되겠죠? 아따, 광신창이 일 잘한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책 당근에다 갖다 팔고 싶다. 열여섯 권이나 있는데. 음, 어정 빼는 거 좋을 것 같아. 넥슨이었으면 이미 나왔을걸? 다음 게임에 책이랑 물약 가져가기 캐시템. <laughs> 넥슨이었으면 이미 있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책 먹고 시작함. 아, 가면만 뭐 이렇게 많이 나와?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Telepathy.
용을 타고 싸울 뿐인데 왜 내가 용이 되어야 하는 거지?
금을 만드는 비밀이 뭐냐고? 오른쪽 위에 판매 버튼이 있어.
아, 안 나와. 어이씨, 광신창이 쪽으로 너무 애들이 맹렬하게 돌진해오네. 하지만 흡혈. 어, 좀 위험해. 어, 야, 이거 크릿 때문에 좀 위험한데? 어, 더럽게 안 죽네. 광신, 저거 뭐야, 빗자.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나도 가끔 내 조수를 강철 로봇으로 개조하고 싶단 말이야.
아이, 안 주네. 광신창이 자리 이쪽으로 바꿔야겠다.
여기가 훨씬 안전하다. 해치웠나? 어! 어! 내가 너를 컷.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에이, 간만에 전승했네. 이게 얼마만이야. 아, 확실히 요즘에 연승 나이트 너무 좋긴 하다. 말도 안 된다. 초반에 그거 되게 좋네요. 버붕이한테 템 주고 그 버붕이 기반으로 나이트 빌드업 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뭐 나는 항상 다리기사 이성 스타트가 제일 좋다고 생각했는데 버붕이에다가 뭐 영묘 같은 거 나오면은 이번 판처럼 그냥 완전 트럭 모는 거고, 보니까 대회 보니까 삼전사 버붕이 플러스 빙하로 이렇게 많이 빌드업 하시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십오 라운드 전에 약간 나이트로 변경하는 그런 느낌으로 많이 가시던데, 아유, 확실히 버붕이가 엄청 좋아져가지고, 물론 뭐 나중에 팔리긴 했지만, 음, 버붕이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일성만 떠도 솔직히 스킬 한번 터지면은 초반에 애들이 이성이 많이 없기 때문에 싹 녹이고 시작하잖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니 얘, 얘는 진짜 빡쳐서 나간 거 맞아. 얘, 얘 돈 다 썼는데 나 연승 못 끊어가지고 얘는 빡쳐서 나간 거 맞아. 얘 체력 많은데 그냥 나갔어. 럭키 장로, 아니 럭키 장로가 아니야. 이거 보니까 용기사 하나 뽑냐 못 뽑냐 차이가 크더만. 어, 용기사라도 뽑으면 육 나이트에다가 삼 인간 먹으면서 책 모을 수 있어가지고 용기사 뽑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용기사 뽑는 거. 뭐 장로는 덤이고 용기사가 일성이라도 나오면은 나이트 피드도 세게 가져가면서 책까지 먹, 먹을 수 있어서 얘랑 얘 이성 나오는 거? 얘는 뭐 일성만 나와도 되고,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튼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